왜? 혼자 있기 무서워?
아니요. 아니, 그게 아니라 이달 씨야말로 혼자 있어도 괜찮아요?
내가 뭐?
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 뭘 만지지도 못하고 문도 못 열고 뭘 먹지도 못하고요.
뭐 소장님이 감으로 알아서 잘 하겠지. 우리가 이미 다 얘기했잖아. 이제 문도 열어놓을 거고.
그럼 뭐 됐네. 가세요.
아무 생각하지 말고 푹 자. 문단속 잘하고 아무도 열어주지 말고.
그 여자가 뭐 문단속한다고.
그 여자는 사람을 직접적으로 해치지 않아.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. 가장 약하고 가장 어두운 마음. 죄책감, 공포, 뭐 그런 거?
난 괜찮아요. 그 여자한테 안 속아요, 이제.
네 마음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 마음을 움직여서 널 해칠 수도 있다니까. 원장한테 그랬던 것처럼. 아니 그니까 뭔 일 있으면 소장님한테 전화하고.
네.
푹 자.
네.